자, 이번 영상에서는 나이트 크로우의 다이아 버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나이트 크로우 사실상 다이아 벌기가 좀 많이 힘듭니다. 자, 그러면은 이 다이아를 좀 어떻게 벌어주냐? 일단 다이아를 벌기 가장 쉬운 방법이 던전이 있어요. 자, 번영의 땅 요거를 돌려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모리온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 모리온 같은 경우는 1시간 정도 사냥을 하면은 한 3개 정도에서 4개 정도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냥터를 가실 때는 자기 레벨에 맞춰서 가는 것보다 빨리빨리 잡을 수 있는 곳 위주로 가주시는 게 좋아요. 자, 만약에 자기 레벨이 40이다. 근데 40레벨 몬스터를 잡을 때 너무 오래 걸립니다. 그러면은 차라리 35레벨 사냥터를 가셔서 몬스터를 잡으신 다음에 빨리빨리 얻어주는 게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딱 맞는 사냥터를 가는 것보다 조금 더 빨리 잡을 수 있는 사냥터 위주로 가주시는 게 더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30레벨 1시간 정도 사냥을 한 다음에 한 3개 정도 먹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거래소를 보시면은 모리온 이런 식으로 판매를 했죠. 3개 먹어서 360다이아 이런 식으로 판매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또 거래정산을 보시면은 지금 모리온뿐만 아니라 각종 아이템들 이런 식으로 판매를 했죠. 자, 여기서 핵심은 뭐냐? 그냥 먹는 템들 전부 다 팔아주는 게 좋아요. 자, 지금 판매창에 또 아이템이 팔렸는데 거래가 가능한 템들 전부 다 그냥 팔아주고 있습니다. 지금 일반 템들도 이런 식으로 10다이아 올리면은 전부 다 판매가 되거든요. 아, 물론 저 같은 경우는 컬렉을 등록하고 이제 컬렉 등록템이 아니다 그러면 바로 거래소에 올려줘요. 일단 컬렉을 등록하는 이유가 장비 같은 경우는 어차피 나중에 컬렉 등록하기 위해서 직접 파밍을 해줘야 되는데, 그냥 차라리 장비는 컬렉 등록할 게 있다 그러면 컬렉을 등록해주시고, 컬렉 등록할 게 없다 그러면 바로 거래소에 올려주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던전 같은 경우는 지금 번영의 땅 이 모리온을 통해서 다이아를 벌 수가 있는데, 수련의 숲 여기 같은 경우는 좀 다이아 벌기가 힘듭니다. 전부 다 귀속으로 나오기 때문에 여기는 다이아 벌기가 힘들고요. 그 다음에 아틀레타 신전 여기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아이템들이 나와주죠. 이제 30레벨이랑 35레벨 차이를 보시면은 세공석 차이예요. 그래서 여기도 차라리 지금 1전당 빨리빨리 돌아주신 다음에 비싸게 아이템들을 판매해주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무소과금 같은 경우 이제 35레벨 딱 맞춰서 가면은 사냥 속도가 많이 느리거든요. 그래서 이제 1전당 여기를 돌아주신 다음에 아이템 먹으면 바로 판매해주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오늘 전부 다 돌아줄 예정이고요. 산코나 유적 여기 같은 경우도 이제 산코나의 증표 요거를 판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거래소 가격을 보시면 70다이아 이런 식으로 판매가 가능하죠. 또 추가적으로 여기는 경험치도 많이 주기 때문에 레벨업도 좀 더 빠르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특수 던전이 있는데 여기는 웬만하면 좀 35레벨을 추천해드려요. 자, 그게 왜냐면은 이제 30레벨 출현 몬스터 아이템들을 보시면은 일단 희귀 장비가 나오긴 하거든요. 희귀 장비가 나오기는 하지만 희귀 무기 같은 게 없습니다. 자, 근데 35레벨 출현 몬스터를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희귀 무기들을 얻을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것도 알아야 될 게 뭐냐면은 지금 희귀 무기 가격이 희귀 방어구보다 가격이 많이 비싸다 그러면은 이제 35레벨 사냥터를 가는 게 좋은데, 희귀 무기랑 희귀 방어구 가격 차이가 크게 나지 않아요. 그러면은 좀 더 빠르게 잡을 수 있는 30레벨 사냥터 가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또 30레벨 사냥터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장신구가 나와주는데 이제 35레벨 사냥터는 장신구가 안 나와요. 그래서 장신구가 비싼 서버는 이제 30레벨 사냥터를 가져도 나쁘지는 않죠. 그래서 얼음동굴 같은 경우는 자신의 사냥 속도에 맞춰서 사냥을 가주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현재 다이아 버는 핵심을 얘기를 하자면은 던전을 통해서 많은 양의 다이아를 벌 수가 있기 때문에 던전을 매일매일 꾸준히 요 3시간을 돌아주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던전템이 지금은 비싸거든요. 레벨을 올려서 이제 높은 사냥터를 간 다음에 템을 파밍해줘도 나쁘지는 않지만 그래도 지금 템이 비쌀 때 빨리빨리 이런 특수 던전을 간 다음에 템을 먹어서 빨리 판매해주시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하루종일 요거 3개 숙제 전부 다 완료를 하고 하루종일 던전에 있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다이아 벌어볼 예정이고요. 또 이를레타 신전 그리고 특수 던전에서 사냥을 했을 때 다이아 얼마나 벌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 하더라고요. 이제 영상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을 보시면 시드를 후원할 수 있는 후원 링크가 있습니다. 후원 링크를 누르시면은 이제 시드를 후원할 수가 있는데, 혹시나 남는 시드 있으시다면 시드 후원 한 번씩만 해주시면 제가 너무나도 너무나도 감사했고요. 여러분들이 후원해주시는 만큼 진짜 정말 정말 열심히 하는 꼬뇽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준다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